안녕하세요. 코고는 독거중년입니다. 앞에 있는 글씨가 뭐라고 써있는지 아시겠습니까? 좀 삐뚤삐뚤 글씨를 잘 못 쓰긴 했지만 허리피라우라는 글씨입니다. 자, 이 글씨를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글씨가 무슨 글씨가 보이나요? 거꾸로 뒤집어도 허리피라우라는 글씨가 됩니다. 신기하지 않습니까? 뒤집어도 다시 또 허리피라우, 또 이거를 다시 또 뒤집어도 또 다시 허리피라우. 코고는 독거중년 구독자 여러분 모두들 허리 피시고 건강하세요. 허리 피고 삽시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